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예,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예, 지금의 예, 주제는 바다위의 하프 예, 세계 신기록이라는 기사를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터키 마르마라해와 지중해를 연결하는 차나칼레라는 해협을 가로지르는 세계 최장의 현수교 차나칼레 대교가 약 십 일 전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 현수교라고 하는 것을 제가 찾아보니까 현수교는 교각과 교각 사이에 있는 철선을 건너지르고 이줄에 상판을 메어단 그 교량으로서 그 케이블은 다리와 다리 그 양끝 땅속에 고정되어 있는 그 주탑에 의해서 지지된다고 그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사 년간 세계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던 일본 아카시 해협 대교를 넘어서 한국의 기술력으로 건설 역사의 새 이정표가 세워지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차나칼레 대교는 총 공사비가 사조 이천억억 든 초대형 프로젝트였고, 그 다리를 완성하기까지는 약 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근데 그 공사를 어디서 했냐면은 우리나라 디엘이엔씨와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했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디엘이엔씨라고 하는 회사는 대림, 그 건설회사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전체 길이가 삼천오백육십삼 미터인 차나칼레 그 대교는 그 주탑과 주탑 사이의 거리가 이천이십삼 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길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세계 최장이었던 일본 아카시 해협대교는 천구백구십일 미터라고 여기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그 일본 아카시 해협대교보다는 한 삼십이 미터나 더 긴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과 주택과 거리에 늘리는 것은 현수교 건설 기술의 핵심인데, 그동안 이 킬로미터가 기술적인 그 한계로 여겨졌습니다만은 국내 건설사가 세계 최초로 건설을 한 겁니다. 이 주탑의 높이도 삼백삼십사 미터로 세계, 세계 최고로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프랑스 에펠탑은 몇 미터입니까? 프랑스 에펠탑은 여 아래, 밑에서부터 위에까지가 삼백삼십 미터가 되고, 일본 도쿄 타워가 있습니다. 도쿄 타워도 예, 바닥에서부터 위에까지가 삼백삼십삼 미터로 이렇게 예, 높은데, 그거보다 예, 높은 예, 주탑을 만들었습니다. 뭐 하나 비교한다면 우리나라의 예, 잠실 예, 그 고층 그 빌딩의 높이는 오백오십오 미터, 굉장히 높습니다. 그 층은 백이십삼 층으로 좀 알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그 현수교는 우리가 지금 현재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만은, 예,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은 그 금문교가 있습니다. 금문교는 예, 이번에 순위가 여섯 번째로 예, 밀렸습니다. 다섯 번째가 이순신 대교. 예, 그리고 아까 얘기한 아카시 해협 일본에 있는 그 대교는 예, 일 위에서 이 위로 예, 밀렸습니다. 근데 이 주탑의 그 받침대의 높이는 무려 예, 사십칠 미터라고 여기 예, 쓰여져 있고, 무게는 육만 톤에 달하는 지지대를 예, 바닷속에 고정하는 작업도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두 건설사 에스케이하고 디엘 건설사는 네 대의 예인선을 동원해서 우리 세종문화회관에 대극장 크기만한 지지대를 운반해서 그 지피에스와 최첨단 경사계를 이용해서 오차범위 이 센티미터 이내로 바닷속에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무지무지하게 정말 아주 치밀한 설계를 해온 것이죠. 우리 건설업계가 단순 도급업체가 아닌 우리 국가적인 인프라 사업을 발굴하고 또 기획하고 시공과 운영까지 담당하는 디벨로퍼의 역할을 진화한 것입니다. 우리 이 두 회사의 플랜트는 해상 현수교 분야에서 한국 건설사의 높은 기술력과 시공 능력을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다면서 글로벌 우리 회사가 고부가가치적인 건설 시점, 시장을 집중적으로 우리 공략하고 추가 사업 수주도 기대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국의 건설 기술은 세계 최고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입증하는 이 건설이 이번에 터키에서 그 현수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건설사가 세계에서 발돋움을 해서 큰 공사를 많이 따서 우리 대한민국의 건설사들이 우뚝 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